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TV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도 어떤 모종이라도 쉽고 완벽하게 모종을 만들어 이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식물 기르기 강좌를 시작하고 지금까지 2년 동안 가정에서 모종을 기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저 역시 여러가지 방법을 찾았지만, 빛이 부족한 가정에서의 특성상 모종상에서 판매되는 것처럼 가정에서 씨앗에서부터 모종을 만드는 것은 무척 어려웠습니다. 정말 수많은 시도 끝에 드디어 완전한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배추도 오늘 알려드릴 방법으로 모종을 키워서 심었던 배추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면 누구라도 어떤 식물이라도 가정에서 쉽게 완벽한 모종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먼저 씨앗이 중요합니다. 씨앗은 최근에 씨앗이 좋습니다. 씨앗은 시간이 지날수록 발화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씨앗을 새로 구매한다면 씨앗 뒤에 포장 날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날짜가 최근의 날짜일수록 발화율이 좋습니다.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씨앗이 남아서 보관했다가 다음에 사용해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수분이 없는 상태로 지퍼백에 잘 밀봉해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수년간도 안전하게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모종을 기르는 트레이의 크기입니다. 모종을 기르기 위해 여러가지 사이즈의 트레이가 나와 있습니다. 59, 105구, 209가 정말 다양한 사이즈로 트레이가 나옵니다. 보통 씨앗의 크기가 클수록 숫자가 작은 트레이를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숫자의 크기가 작을수록 트레이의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물을 담아 놓는 시간이 길어져서 수분 관리에 유리하지만 뿌리가 화분에 가득 차게 되는 모종이 완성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뿌리가 이 모종 트레이에 가득 차게 되는 것을 뿌리 매트가 형성된다고 말합니다. 작고 적당한 모종 트레이 사이즈를 사용하면 그만큼 빠르게 뿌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모종을 완성하는 시간도 짧아집니다. 105구 트레이 사이즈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제로 전세계 전문 모종 농장에서도 105구 모종 트레이 사이즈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105구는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는 많은 양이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적당한 사이즈로 2개 준비합니다.
가위로 자르면 쉽게 잘립니다. 참고로 모종 트레이는 얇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햇볕을 많이 보면 금방 부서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매년 새로 사서 사용하는데, 가정에서는 사용한 후 잘 씻어 말려서 햇볕이 없는 곳에 보관하면 수십 년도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계란판을 모종 트레이로 사용해도 됩니다. 대신 계란판 모종 트레이로 이용할 때는 반드시 계란판 아래 젓가락으로 구멍을 하나 내어 물빠짐이 잘 되도록 해줘야 합니다. 세 번째로 흙을 준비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종을 기를 때 원예용 상토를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여러가지 사용해보니 모종을 기를 때 이 지렁이 분변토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이렇게 100% 지렁이 분변토도 팔고 상토와 배합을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지렁이 분변토도 있습니다. 전문 농장이라면 이 100% 지렁이 분변토를 상토와 배합해서 사용하면 되고, 가정에서는 이렇게 미리 배합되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지렁이 분변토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의 새뿌리가 정말 건강하고 멋지게 나옵니다. 물론 지렁이 분변토를 화분의 흙으로 사용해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트레이에 흙을 가득 넣어줍니다. 네 번째로 모종 트레이에 식물의 씨앗을 넣을 구멍을 균일한 깊이로 내어줍니다. 같은 깊이가 중요합니다. 씨앗이 자라는 속도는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깊이가 균일하지 못하면 깊은 구멍의 씨앗은 늦게 자라게 되고, 얕게 들어간 씨앗은 너무 빨리 나오게 되어 일정하게 자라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 준비했던 모종 트레이를 겹쳐서 살짝 눌러줍니다. 그러면 거의 동일한 깊이로 씨앗이 들어갈 자리가 준비됩니다. 씨앗에 문제가 없다면 거의 같은 시간에 동시에 씨앗의 새싹이 뼈뼈병 하고 나와줍니다. 이렇게 트레이를 겹쳐서 씨앗 자리를 만들어주는 방법은 전세계 대부분의 전문 모종 농장들에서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로 씨앗을 아끼지 말고 여러 개의 씨앗을 넣어줍니다. 씨앗을 넣어줄 때 3개에서 4개의 씨앗을 같이 넣어줍니다. 씨앗의 상태는 사람의 눈으로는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발아가 안되는 죽은 씨앗이 있을 수도 있어서 여러 개의 씨앗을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흙을 균일한 두께로 덮어줍니다.
흙을 균일한 두께로 덮어줘야 새싹이 올라오는 시간도 동일하게 됩니다. 이렇게 흙을 적당하게 가볍게 올려주고 손으로 쓱 하고 흙을 깎아주면 됩니다. 여기서 절대로 흙을 누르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로 모종을 기를 때는 영양제가 아니라 그냥 물을 사용합니다. 정수기 물도 되고 수돗물도 되고 지하수처럼 그냥 물을 줍니다. 씨앗이 발아될 때 영양제가 포함된 물은 간혹 세균을 활성화시켜서 씨앗의 발아를 방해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또한 모종을 만들 때는 뿌리가 건강하게 자라서 매트 형성이 잘 되는 것이 중요한데, 영양제는 줄기 성장을 촉진시켜서 매트 형성이 늦거나 아예 안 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모종이 완성될 때까지는 그냥 물로 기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을 듬뿍 주면 이렇게 트레이에 가볍게 올려뒀던 흙이 저절로 적당한 높이로 다져지게 됩니다. 여덟 번째, 이제 빛이 있는 곳에 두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는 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무리 빛이 좋은 남향의 집에서도 빛이 들어오는 방향이나 빛이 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새싹이 빛을 향해 길게 이렇게 웃자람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식물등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식물등은 햇볕과는 달리 약하기 때문에 빛이 있는 곳에서 보조적으로 켜주게 되는 게 보통입니다. 문제는 가정마다 햇빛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맞는 식물등을 추천드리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아예 빛이 없는 곳에서도 모종을 기를 수 있는 식물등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를 사서 해봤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모종이 햇빛이 아예 없는 거실에서 기른 것입니다. 정말 미친듯이 완벽하게 모종이 완성됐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이 햇빛이 조금이라도 있는 곳에서 보조적으로 식물을 기르기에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지만, 웃자람 없이 모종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제품은 전 세계에서 식물등으로 아주 유명한 제품인데, 가정에서 몰래 대마초를 300그루 재배하다 경찰에 체포되었는데 바로 이 제품이 사용되었다고 해서 별명이 경찰이 인정한 식물등입니다. 가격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15,000원 밖에 안합니다. 이거 두 개면 105구 모종 한 판 정도 완벽하게 웃자람 없이 기를 수도 있을 정도입니다. 옵션에 보면 식물등을 끼우는 자바라나 삼각대를 포함해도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 5일 배송 제품이라 배송도 아주 빠릅니다. 전문 농장에서 사용하는 내구성이 진짜 좋은 성능의 국내산 식물등이 18만원 정도 하는 거랑 비교하면 이 제품은 솔직히 진짜 미쳤습니다. 빛이 아주 많이 필요한 대마초를 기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모든 식물에 다 사용이 가능한 만능 식물등입니다. 모종을 기를 때는 이 식물등을 식물과 높이를 20cm 정도 하루 12시간을 모종이 완성될 때까지 켜주면 됩니다. 웃자람 없이 모종이 완성되면 옮겨 심은 후에는 식물등으로 키워도 되고, 식물등 없이 평소 기르는 것처럼 볕이 좋은 곳에 두고 기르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중국은 짝퉁이 아주 많기 때문에 같은 모양이라도 내부에 LED가 싸구려 제품을 사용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곳의 링크를 유튜브 내용 보기에 링크로 걸어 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거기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로 씨앗이 나오면 가장 건강하게 보이는 것을 제외하고 모두 잘라줍니다. 여기 보면 바질이 발아되어서 새싹이 되고 있습니다. 한 개만 남겨두고 가위로 모두 잘라줍니다. 식물도 사람처럼 경쟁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이 식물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더 빛을 보기 위해서 경쟁을 하듯 줄기를 뻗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싹들이 나오면 바로 하나를 남겨두고 모두 잘라버리는 것이 완벽한 모종을 만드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10번째, 새싹이 나올 때까지는 물을 딱 한 번만 줍니다. 초보분들이 씨앗으로 식물을 기를 때 가장 많이 실패하는 요인 중에 하나인데, 첫 번째, 물을 줬을 때 대부분의 씨앗은 자신이 발아할 만큼의 물을 이미 먹게 됩니다. 그래서 새싹이 뿅 하고 튀어나올 때까지는 물을 한 번만 줘도 됩니다. 그런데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뿌리가 물을 찾아갈 필요도 못 느껴서 매트 형성이 늦거나 과습으로 인해서 뿌리가 썩는 일도 발생합니다. 모종을 잘 기르기 위해서는 너무 자주 물을 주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매했던 모든 모종들이 제가 했던 방법으로 길러진 것들입니다. 한번 해보면 씨앗이 한꺼번에 빠바방 하고 흙을 뚫고 나오고 뿌리 매트가 완벽하게 형성된 모종을 보면 모종을 기르는 것 자체가 식물을 기르는 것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귀농하는 분들 중에는 이 모종을 기르는 매력에 빠져 농사를 그만두고 전문 모종 농장을 하는 분들도 많을 정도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방법을 사용하면 빛이 하나도 없는 깜깜한 암실이라도 누구라도 어떤 식물이라도 쉽게 완벽한 모종을 만들어서 즐겁게 식물을 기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장훈농장TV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식물 기르기에 도움이 되는 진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